여기는 1,000원짜리 아이들이 아주 그냥 백년농원인데 이게 다 1,000원짜리예요. 이쪽에
일단은 두 개, 두 개 1,000원.
아, 요거 두 개 1,000원씩이래요, 이거는. 와, 늦게 봤어요, 이거를. 와, 이 1,000원짜리 엄청 좋다. 1,000원짜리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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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에요. 이렇게 좋아요. 모닝듀, 온슬로우. 이건 수빙. 온슬로우가 군생으로 있어요.
예, 오늘 이거 2,000원씩 팔던 거 1,000원.
복랑에, 어머나, 이것도 1,000원이래요. 러브일로저도 1,000원짜리가 엄청 좋아요. 굉장히 큰데요? 어머 세상에. 까라솔도 있고. 화제, 수빙, 모노, 황홀한 연꽃, 익스펙트레처라. 이야, 요거는 퍼플 딜라이트. 이게 다 1,000원짜리라는 거. 라울. 세일을 많이 하니까 오셔가지고 구매하세요. 이럴 때. 이건 천구의 계단. 이 선인장 좀 봐. 대박 멋있다. 이게 다 1,000원짜리예요. 여기가 다 1,000원짜리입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